몸에 좋다니까 과일 매일 드시죠? 그런데 그 과일이 지금 당신의 심장과 신장을 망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후 과일을 잘못 먹는 습관은 혈당 폭등, 지방간, 통풍, 심혈관 질환을 부를 수 있다는 사실 아직도 모르셨다면 지금부터 꼭 집중해 주세요. 과일이 뭐 어때서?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 들수록 과일은 자연식이 아니라 고위험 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젊을 때처럼 소화도 대사도 인슐린도 제때 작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60세 이상이라면 피해야 할 위험한 과일 3가지와 그에 반해 몸을 살리는 회복 과일 4가지, 그리고 이 과일들을 진짜 내 몸에 맞게 먹는 방법까지 하나하나 짚어드릴 겁니다. 달콤한 과일 하나가 건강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말, 이제는 진심으로 들으셔야 합니다. 끝까지 보셔야 후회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진우 내과 전문의입니다. 서울의 한 노인의료센터에서 30년 넘게 고령자 만성질환 관리를 해왔고 현재는 영양 기반 예방의학을 연구하는 임상의사이기도 합니다. 이 주제를 말씀드리게 된 건 단순한 이론 때문이 아닙니다. 수천 명의 환자분들과 함께 해온 제 진료실에서 정말 너무 자주 마주치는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선생님, 과일은 그래도 좋은 거잖아요. 이 나이에 당도 없고 별 문제 없는데 왜 갑자기 살이 찌고 피곤할까요? 많은 분들이 아침마다 건강 챙긴다고 드시는 과일이 오히려 혈당을 자극하고 간을 피곤하게 만들고 몸속 염증 반응을 계속 유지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계십니다. 특히 60세 이후의 몸은 다릅니다. 젊을 때는 문제가 없던 음식이 노화된 장기, 약해진 호르몬 반응, 느려진 대사 속도 안에서는 서서히 건강을 무너뜨리는 도화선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그동안 임상에서 보고 느낀 사례들과 해외 논문 자료, 영양대사학적 분석을 바탕으로 60세 이상이 피해야 할 과일 3가지 그리고 이 나이대에 꼭 챙겨 먹어야 할 회복 과일 4가지를 정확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이 누군가에게는 건강을 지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과일은 몸에 좋다. 이 말은 틀리지 않았지만 모든 나이대에 해당되진 않습니다. 특히 60세 이후 잘못된 과일 섭취는 몸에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저는 오랜 기간 고령자 진료를 해오며 좋은 줄 알고 꾸준히 먹은 과일 때문에 병원에 오신 분들을 수도 없이 만났습니다. 대표적으로 바나나. 부드럽고 먹기 편하며 포만감도 좋다고들 하시죠. 하지만 문제는 칼륨입니다. 신장이 건강할 땐 괜찮지만 노화된 몸은 칼륨을 쉽게 배출하지 못합니다.
결국 혈액 속에 칼륨이 쌓이면서 부정맥, 근육마비, 심하면 심장마비 위험까지 커집니다. 실제로 68세 여성 환자 한 분은 변비 해결을 위해 매일 바나나 2개를 드셨다가 고칼륨혈증으로 입원하셨고 신장 수치도 급격히 악화돼 투석 직전까지 가셨던 적이 있습니다. 건강식으로 알고 먹던 습관이 자신도 모르게 독이 된 겁니다. 포도 또한 많은 어르신들이 즐기시는 과일입니다. 하지만 포도는 과당 함량이 매우 높아 요산 수치를 급격히 올립니다. 그 결과 통풍, 관절통, 신장결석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72세 퇴직 선장님은 건강 생각해서 술은 끊고 대신 포도를 매일 한 송이씩 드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발가락이 붓고 고열이 나서 병원을 찾으셨고 검사 결과 요산 수치는 정상의 2배 이상, 명백한 통풍 발작이었습니다. 그분의 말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좋은 거라 생각했는데 왜 나만 아픈 건가요? 그리고 수박. 여름이면 꼭 챙겨 드시는 대표 과일이죠. 하지만 수박은 과당 비율이 높은 과즙형 과일로 특히 지방간과 혈당 문제에 민감한 고령자에겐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당분이 간에 바로 흡수돼 지방으로 전환되기 쉬운 구조라 과하게 먹으면 간 기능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65세 여성 환자 한 분은 다이어트를 위해 식사는 줄이고 수박으로 배를 채우셨는데 오히려 체중이 늘고 간 수치가 상승했습니다. 검진 결과는 비알코올성 지방간. 그분은 이렇게까지 수박을 먹었는데 왜 살이 쪘냐며 눈물을 흘리셨어요. 이렇듯 과일은 천연이라는 이유만으로 절대 안전하지 않습니다. 특히 60대 이후의 몸은 대사 능력, 해독 능력, 혈당 반응 모두 달라지기 때문에 젊을 때와 똑같은 기준으로 과일을 섭취하면 몸속에서 문제가 쌓이고 결국 병이 되어 돌아옵니다. 중요한 건 과일을 끊으라는 게 아닙니다. 내 몸에 맞는 과일을 올바른 방식으로 선택하자는 겁니다. 지금부터는 반대로 60대 이후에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과일들과 그 과일들을 건강하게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조금만 바꾸면 몸은 생각보다 금방 달라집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나이가 들수록 과일은 선택과 조절이 필요한 맞춤형 식품입니다. 그렇다고 과일을 멀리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몸에 맞는 과일을 잘만 활용하면 약보다 강한 회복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환자들에게 추천하고 효과를 본 과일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도움이 되었던 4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아보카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름진 과일이라고 오해하지만 아보카도에 들어있는 지방은 몸에 이로운 불포화 지방산으로 혈관 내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심장 건강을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한 74세 남성 환자분은 고지혈증과 협심증 이력이 있었는데 아보카도를 일주일에 34회 섭취하는 습관으로 바꾼 후 콜레스테롤 수치가 크게 개선되었고 약 복용량도 줄일 수 있었습니다. 단단한 과일이지만 잘 으깨서 샐러드나 밥 위에 곁들이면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항산화 성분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뇌세포의 염증을 줄이고 기억력, 집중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고령층에서 나타나는 인지 저하나 가벼운 건망증에 좋습니다. 제가 돌보던 68세 여성 환자분은 자주 깜박하고 밤에 잠도 잘 못 이루셨는데 블루베리를 아침마다 소량씩 섭취한 후부터 수면질도 좋아지고 머리가 덜 흐릿하다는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소량으로도 충분히 효과가 있고 냉동 블루베리로 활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세 번째는 키위입니다. 비타민C가 풍부해 면역력 향상, 피부 재생, 염증 조절에 탁월합니다. 특히 소화효소 액티니딘가 들어있어 식사 후 소화가 잘 안되는 어르신들에게 도움을 줍니다. 한 66세 남성은 잦은 감기와 속 더부룩함으로 고생했는데 하루 한 개의 키위를 점심 또는 저녁 후에 꾸준히 드시면서 감기 빈도도 줄고 속이 한결 편해졌다고 하셨어요. 단, 공복에는 산 성분이 자극될 수 있으니 식후 섭취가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몽입니다. 자몽은 인슐린 민감도를 높이고 체내당 흡수를 천천히 만들어주는 작용이 있습니다. 특히 공복 혈당이 높은 분들이 자몽을 소량 섭취하면 식후 혈당 급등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단, 혈압약이나 특정 약물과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으므로 반드시 의사 상담 후 드셔야 합니다. 한 70대 초반 여성 환자분은 경계성 당뇨 판정을 받고 자몽을 간식으로 활용하셨는데 식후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며 생활습관 관리만으로도 약 복용을 미뤄왔습니다. 이 네 가지 과일은 단순히 맛있는 것이 아니라 노화된 몸이 요구하는 영양을 정확히 채워줄 수 있는 음식 처방입니다. 중요한 건 과일도 약처럼 생각하며 먹는 습관입니다. 많이 먹는 것보다 내 몸에 맞는 걸 제대로 먹는 것이 60세 이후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과일들을 어떻게 먹어야 정말 약처럼 작용할 수 있을까요? 좋은 과일을 골랐더라도 먹는 시간, 조합, 보관법이 잘못되면 그 효과는 반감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실제로 환자분들께 드리는 생활 속 노하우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오늘부터 따라 하실 수 있을 정도로 간단하지만 지속하면 분명 몸이 달라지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아보카도는 점심 또는 이른 저녁에 곁들여 섭취하면 흡수가 잘 되고 기름진 음식과 함께 먹을 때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하는 효과가 더 높습니다.
반대로 과일이라고 무조건 아침 공복에 먹는 건 오히려 속을 자극할 수 있으니 소량이라도 식사 이후에 분산해 먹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또한 과일은 단독으로 먹기보다 요거트, 견과류, 삶은 달걀 같은 단백질과 함께 섭취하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킬 수 있습니다. 이처럼 짝꿍 음식을 정해주는 것만으로도 과일 섭취가 건강식이 되는 셈이죠. 장보기도 요령이 필요합니다. 무조건 신선한 것만 고집하기보다는 냉동 상태로 잘 보관된 블루베리, 자몽 슬라이스 같은 제품도 충분히 건강에 이롭고 편리합니다. 단, 가당 여부와 보존료 유무는 꼭 확인하셔야 해요. 보관법 또한 중요합니다. 키위는 실온에서 후숙 후 냉장 보관, 자몽은 껍질째 보관한 채 냉장, 아보카도는 반 잘라 보관 시 씨가 있는 쪽을 남겨두는 게 갈변을 늦추는 포인트입니다. 이처럼 과일은 단순한 간식이 아닙니다. 제대로 알고 알맞은 방식으로 섭취했을 때 비로소 내 몸을 되살리는 식치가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저도 이 말씀을 드리기까지 오래 걸렸습니다. 좋다고 믿었던 것들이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있었다는 걸 제 자신도 뒤늦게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불과 몇 년 전 저 역시 몸이 자꾸 붓고 피로가 누적되는데 병원 검진에선 아무 이상이 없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식습관을 하나하나 다시 점검하면서 그동안 좋은 줄 알고 꾸준히 먹었던 과일들이 제 몸에겐 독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걸 바꾸자 정말 거짓말처럼 몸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리는 건 지식을 나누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았으면 해서입니다. 당신이 지금 이 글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건강을 위해 무언가를 바꿔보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뜻이고 그 마음만으로도 이미 절반은 성공한 겁니다. 이제 단 3일만 오늘 알려드린 과일 섭취 습관을 따라 해보세요. 무리할 것도 없습니다. 과일을 고르고 먹는 시간과 조합을 신경 쓰는 것만으로도 몸의 회복은 생각보다 빠르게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 정보가 당신의 부모님, 형제, 친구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꼭 한번 공유해 주세요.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나눠주셔도 좋습니다. 이 글이 당신 인생 건강의 전환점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